동동동동동.
우리 몇 시간 동안.
오늘 진짜 오랜만에 해가 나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일단 지금 집이 굉장히 엉망이거든요. 일주일 동안 그 어떤 청소도 하지 않았고 빨래도 건조기에서 그냥 나온 그대로 있고 요즘 여기가 저희 옷장이거든요. 그런 상황이고 일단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힘을 내서. 출발! 날씨가 너무 좋아. 100% 현미밥. 현미밥을 먹는다는 건 다이어트를 한다는 거.
놀라지 말고. 뭔가 잘 익은 느낌. 씨까지 잘라버렸쥬. 어떻게 이게 잘리지? <laughs> 이제 옷 정리를 해야 됩니다. 두르는 용으로 나도 입어야겠다. 버리기엔 너무 아깝잖아. 유행은 돌고 도는 거니까. 자, 이만큼 오늘 버리는 거예요. 다음엔 더 많이 버려야지. 그래서 딱 오늘 다 정리는 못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 나왔어요. 이런 가방도 이제는 안 들어서 아깝지만 버려! 세수만 하고 동네 카페 가는 룩.
영상에는 못 담았지만 냉장고에 있는 것들로 월남쌈을 좀 만들었고요. 아침에 먹고 남은 아보카도도 같이 이렇게 하고 오늘은 텔레비전을 안 보고 바깥을 보고 먹으려고요. 뭔가 되게 이 푸르르고 이 평온한 이 느낌이 오늘따라 되게 되게 좋네요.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 나 또 이러면 먹어야지. 아, 참외 뭔데?
아, 여기 오다가 그 아저씨 있어가지고 참외 먹고 싶어서 하나 샀어.
저기 과일 아저씨? 오늘도 아주 날씨가 좋은 아침. 오늘 아침은 한식으로 청국장을 끓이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말린 취나물을 불려서 삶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양념 간단히 해서 이거 이제 볶아서 취나물 볶음 해서 청국장이랑 같이 비빔밥으로 건강하게 먹으려고 한식을 했습니다. 들기름 냄새 너무 좋은데? 맛있겠다. 그래서 현미밥 조금에다가 나물이랑 달걀 그리고 들기름 추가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말 안 해도 맛있거든요.
아유, 여름이라 한 번만 이렇게 벗어놓으니까 빨래가 빨래가. 아유. 어, 치료 잘 받고 왔어?
네.
야, 뭔 땀을 그렇게 흘려?
동네 좀 뛰고 왔어요.
숨만 쉬어도 더운데 뛰고 그래.
나도 더위를 먹었나? 춥게 보이네. 뭐야? 제가 왜 내 방에 있어? 야, 일어나.